너 어디서 이렇게 다쳤어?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치즈야, 아, 이거 큰일인데. 그 몸으로 지금 어디 갔지 이게? 왜 이리 힘이 없어? 눈꺼풀은 처지고 못 먹고 다녔나? 빼싹 말랐네. 누가 밥 챙겨주는 사람 없디? 왜 이리 말랐어? 너 집 나가고 잘 살고 있는 줄 알았더니. 많이 먹어. 그래도 네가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찾아와줘서 고맙다. 너를 위해서 만찬을 준비했다. 보이제, 만찬. 너 왜 이렇게 입이 짧은 거야? 이걸 줘도 안 먹고 저걸 줘도 안 먹고. 야, 이렇게 맛있는 이것저것 챙겼는데 왜 안 먹는 거야? 야, 어디가? 이리 안 와? 주둥이에 내가 갖다 줘야 되나? 잠깐 기다려봐. 빨리 먹으란께. 빨리 먹어. 니를 위해서 준비한 만찬이다. 빨리 먹어. 잉. 좋은 말 할 때. 잡것이 이캔 저캔 다 줘도 안 처먹고 추루를 주니까 처먹네. 아, 얼마나 입이 깔딱스러운지. 아, 자식이 입이 깔딱스러워 보여가지고 어떻게 길바닥에서 살아가려고 주는 대로 먹지 골라서 먹냐. 내가 니 때문에 힘들어 못 살겠다. 너 때문에 오늘 캔 3통을 버렸잖아. 아, 네가 안 먹어서. 야, 그것만 해도 돈이 얼마야. 주는 대로 먹어야지. 부잣집 고양이도 아니고. 이것은 입맛에 맞나 보네. 잘 먹네. 이 녀석이 비싼 것은 알아가지고. 에이, 이 녀석 몇 달 동안 안 보이더니 다시 여기가 고향이라고 돌아왔네요. 나는 안 보이길래 죽은 줄 알았더니. 구내염 걸린 세 마리. 야, 싸우지 말고 약 먹어라. 야, 빨리 너도 먹어. 차 밑에 있지 말고 빨리 너도 먹어. 밥 3개 퍼놨다. 너도 구내염이 심했는데 괜찮아졌나? 아직도 입이 까다로워가지고 안 처먹네. 먹으란께. 어디 도망가노? 빨리 먹어. 다른 놈이 와서 먹기 전에. 빨리 먹어라. 내가 네 입맛까지 맞춰서 간식을 대령할 수가 없다. 빨리 먹어. 이 녀석이 냄새만 맡고 안 처먹네. 아이 진짜. 야, 우리 집 오는 애들은 왜 이렇게 비실비실하고 입이 까다롭노? 야, 내 놀래버렸다. 네가 여기 있는 줄 몰랐네. 여기다가 네 보금자리를 잡았냐? 우리 집 바로 옆에. <laughs> 야, 뭐 좀 얻어 먹으려고 우리 집 바로 옆에다가 해놨나? 요 녀석 머리는 똑똑해가지고. 야, 네 간식 챙겨왔다. 점심 먹어라. 이야, 너 그 눈초리는 안 바뀌었네. 경계하는 눈초리는 아직도 매섭네, 이놈 새끼가. 한 달을 우리 집에 살았으면서 너 아직도 나를 경계한단 말이야. 이 썩을 놈. 와서 밥 처먹어. 네 좋아하는 고기 가져왔다. 저 녀석이 우리 집 옆에다가 보금자리를 마련해놨네. 이야, 이제 내 옆에 껌딱지처럼 붙어가지고 너 나를 거덜낼라 그러지. 아따, 이 녀석 징한 놈이다. 내가 못 살겠다, 니 때문에. 거금 들여서 살려놨는디 네가 나한테 한 번도 감사하는 그런 자세가 없다. 썩을 놈. 그래, 잘 살아라. 아따, 이 녀석. 밥그릇을 지 턱 밑에까지 갖다 놨는데도 이것이 도망가 보네. 이 은혜를 원수로 갖고 있네, 이 녀석이. 빨리 와서 처먹어라. 좋은 말 할 때. 빨리 와. 야, 내가 니를 한 달을 데리고 있었으면 좀 살갑게 굴어야지 내가 기분이 좋지. 먹으란께 빨리.
야, 민폐다 민폐. 내 옆에 껌딱지처럼 붙어가지고 네가 나를 뜯어먹으려고 그러는데 내가 요즘 힘들어 죽겠다. 야, 네 다른 동네로 이사가면 안 되겠냐? 내 옆에 껌딱지처럼 붙어있으니까 내가 힘들다. 네 먹여 살릴란게. 편식은 또 얼마나 심해가지고 싸구려 사료는 안 먹고 비싼 고기만 먹으려란게 네 먹여 살린다고 죽겠다 죽겠어. 네 다른 동네로 좀 이사가면 안 되겠냐? 나 좀 살려주라. 흰둥아, 비 와서 안 돼. 흰둥이, 오늘은 안 돼. 비가 와서 밖에 못 나간다. 집에 있어. 집에 가만히 있어라. 야, 이 징한 놈아, 내 살림 거덜내려고 작정을 했네. 작정을 했어. 야, 이놈아, 거금 들여서 수술을 시켜주고 구내염 고쳐놨더니까 이제 네가 나를 스토커하냐? 이놈이 진짜 환장하겠네.